그 집행장에서 사형수들 대부분이 유언을 하고 죽는데 그 내용은 한결같이 똑같아요. 뭐냐면 이제 이렇게 와서 겪고 보니까는 내가 인생을 이렇게 사는 게 아니었다. 왜 내가 인생을 그렇게 살았을까라고 다 후회하고 또 반성을 하고 그 다음에는 죽죠.
서울 마포구 동교동에 위치한 김대중 도서관. 김대중은 남북관계 진전과 한국 인권 증진에 헌신한 공로로 2000년 노벨 평화상을 수상했다. 인권 대통령으로도 불리는 대한민국 15대 대통령 김대중. 그도 한때는 사형수였다. 한국의 민주화를 위해 온몸을 던졌던 김대중. 그는 언제나 군사정권의 표적이었다. 80년 신군부는 쿠데타를 일으켰고 김대중은 첫 번째 제거 대상이었다.
그 5월 17일 날 민주주의 요구하고 한 그 시민들을 이제 탄압하기 시작하고, 그리고 우리 집에 뛰어들었어요. 그 헌병들이. 그래갖고 제 목에다가 흉칼을 대고.
80년 5월 신군부는 계엄을 선포했고 이에 저항한 광주 시민들을 무차별 학살한다. 그리고 김대중에게 내란을 주도했다는 누명을 씌워 사형을 선고한다.
1심, 2심, 그리고 대법원, 3심 다 사형언도를 했어요. 그래서 확정이 된 거예요.
김대중은 밤마다 목에 밧줄이 걸리는 꿈을 꿨다. 사형 집행은 언제라도 그의 목숨을 앗아갈 수 있었다.
그때 세계 여론이 막 뒤끓고 앰네스티 인터내셔널 같은 이런 데서 막 항의를 하고.
국제 앰네스티 회원들을 비롯한 수많은 사람들이 김대중을 살리기 위해 나섰다.
이러한 노력으로 82년 마침내 김대중은 풀려난다.
그때 죽었으면 내가 무죄를 그대로 죽는 거 아닙니까? 억울한 죽음을 하는 거 아닙니까? 이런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고 민주화 운동하다가 수많은 수십 명이 그렇게 말하면 죽었어요.
한국에서 사형은 민주화 세력을 탄압하고 정적을 없애는 수단이었다. 인혁당 사건은 조작된 증거로 선고 20시간 만에 사형을 집행한 대표적인 사건이다. 97년을 마지막으로 15년간 사형을 집행하지 않은 한국. 사실상 사형 폐지국이다. 그러나 여전히 한국에는 사형을 언도받은 60명의 사형수가 있다. 17대 국회의원을 지낸 유인태. 그가 사형 선고를 받고 하루하루를 견뎠던 옛 서울구치소로 향하는 길이다.
뭐 그 소위 정찰제 재판이라고 그래가지고 앞줄은 사형, 뒷줄은 무기징역, 뭐 그 뒷줄은 징역 20년, 뭐 이런 식으로다가 선고가 내렸기 때문에 뭐 저희들은 그 정말 아주 그 희화적인 일이죠.
유인태는 독재 정권의 반기를 들고 시위를 벌이다 군사재판에서 사형 선고를 받았다. 지금은 역사관으로 바뀐 옛 서울구치소. 그곳을 걷는 그의 심경은 착잡하다. 사형수로서의 삶은 하루하루가 힘겨웠다. 무엇보다 그를 고통스럽게 한 것은 함께한 사람들이 사형 집행으로 억울하게 죽어간 것이다.
뭐 억울하게 이렇게 그 우리 자유가 이렇게 박탈당한 속에서 뭐 지내는 게 역시 고통스러웠죠.
인간의 생명을 박탈하는 잔인한 형벌. 법의 이름으로 인간이 인간을 죽일 수밖에 없는 제도. 이로 인해 고통받는 이들은 비단 사형수만이 아니다.
34년간 교도관으로 일했던 강복기도 그중 한 사람이다.
군사정권 시절에 이 서울구치소에 두 번을 근무한 적이 있어요. 그때는 가끔 사형 집행을 했습니다. 뭐 집행을 한 사람들이나 아니 옆에서 그 구경을 한 사람들도 그 최후의 그 모습이 떠오른다고 합니다. 이 모습이 떠오르기 때문에 그 영상이 바로 지워지지를 않고, 그래서 그 근무를 할 때 그 사형장 그 주변을 이렇게 지나가고 하고 할 때는 이 머리가 이렇게 지금 쭈삣쭈삣 한다고 할까? 사형 집행하는 그 현장도 목격하고 또 그 사람들과도 매일 일상적인 대화를 통하고 그 사람 생활을 매일 주의 깊게 관찰을 합니다. 그러다가 그 사람이 사형 집행한다는 것을 보고 또 느낄 때는 그 인간적인 고뇌도 느끼게 됩니다.
사형수였던 김성만은 그 누구보다 사형수의 처지를 잘 알고 있다.
그러니까는 그 수십 명의 사형수와 제가 함께 지내면서 그들의 인생 이야기도 들었고 그들의 생각도 들었고 그 다음에 그들의 성격도 직접 겪어보았지만 참 다른 사람들과 다른 그 불우한 게 그 사람들 인생에 다 녹아 있습니다. 물론 그 불우한 사람이라고 해서 다 범죄를 저지르는 건 아니지만 참 어떤 그 사람으로서 견디기 힘든 불우한 그 과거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2006년 사형수를 대상으로 한 조사에 따르면 사형수 대다수가 취약계층 출신이었다. 극심한 가난이나 학대에 시달렸던 사형수들도 있었다.
사형수라고 해서 별난 사람들이 아닙니다. 아니고 자기가 자기 인생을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방법을 몰랐던 존재일 뿐인 거예요. 와서 사형수가 되고 나서야 내가 이렇게 사는 게 나를 위해 사는 게 아니구나 하고 깨닫고 법을 지키면서 잘 살고 싶어 하지만 이제 다 가서 죽어야 되는 것이고.
어떤 희망의 빛이 보이면은 그것을 바라보고서 정말 열심히 그 빛을 향해서 뭐 하는데, 소망을 비는데, 사형수의 경우는 사실 빛이 보이지 않는다 이거죠.
사람들은 흉악 범죄를 막기 위해 사형제도가 필요하다고 말한다. 과연 사형제도는 범죄 예방에 효과가 있을까?
주로 이제 미국에서 연구 결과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대부분의 연구 결과에서는 사형 자체는 범죄를 예방하는 효과가 없다.
사형 존치주와 폐지주가 동시에 존재하는 미국. 미국에 대한 연구 결과 사형 존치주보다 사형을 폐지한 주의 살인율이 더 낮은 것으로 나타났다. 관련 연구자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에서도 사형이 범죄 예방에 효과가 없다는 답변이 대다수였다. 그렇다면 한국의 경우는 어떨까? 사형이 집행됐던 과거에 비해 집행이 중단된 최근 살인 범죄 증가율은 훨씬 낮아졌음을 알 수 있다.
사형을 집행하지 않았던 이제 우리 지난 한 10년, 뭐 이제 한 15년째 접어들고 있습니다만은 이제 15년 동안의 기간 동안 이 살인범죄의 증가율은 과거보다 훨씬 더 낮았다라고 하는 것을 통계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98년과 2002년 유엔에서 수행한 사형제도와 살인 범죄율의 연관성에 관한 연구 결과도 마찬가지였다.
그럼 사형과 무기징역이 어차피 재범의 위험성이 있는 범죄자들을 사회로부터 격리시키고 다시 재범을 하지 않게 만들겠다라는 동일한 목적에 기여하는 것이라면 우리 헌법하에서는, 우리 기본권 보장의 정신 하에서는 당연히 사형이 아니라 무기징역을 선택해야 되는 거죠.
48년 유엔 총회에서 채택되어 모든 국가가 따라야 할 공통의 규범으로 선포된 세계 인권선언.
생명권이라고 하는 거는 한번 침해되면 절대로 되돌이킬 수가 없고 생명권을 뭐 부분적으로 혹은 일부만 침해한다라고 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생명권이라고 하는 거는 이미 제한되고 침해되는 순간에 본질적인 부분에 대한 침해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러한 문제의식에 동의한 세계 각국은 89년 유엔 총회에서 사형 폐지를 목적으로 하는 자유권 규약 제2선택 의정서를 채택한다. 그리고 2007년 전 세계 사형 집행 중단을 촉구하는 모라토리엄 결의가 채택되기에 이른다.
사형이라고 하는 것은 극단적인 격리 조치고 사회에서 영원히 그 사람을 추방시킨다라고 하는 상징적인 메시지입니다. 이거는 사람들의 연대의식 속에서 작용하는 어떤 정책이 아니라 사람들을 끊임없이 분리시키고 배제시키고 격리시키는 형태의 그런 정책이죠.
전 세계 198개국 중 3분의 2가 법률상 사실상 사형 폐지국이다.
설사 사형을 존치하더라도 실제 집행하는 국가는 그중 절반에 못 미친다. 살인으로 가족을 잃고도 살인범을 사형시키는 데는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다. 살인범을 또 다른 살인으로 처벌하는 건 안 된다는 이유에서이다. 아버지가 살해당한 레니 쿠싱도 그중 한 사람이다.
I think the death penalty is a distraction. I think it takes away from the real needs of victims, which are to be supported. What I think we need to do is concentrate on preventing crime, concentrate on holding people who do commit crimes accountable, and concentrate on helping victims to heal after the killing and get on with their lives.
미국이나 일본 같은 데서는 요즘에 그 피해자들, 그러니까 가족들이 모여서 사형제도를 반대하는 그런 모임들이 있는데요. 그분들이 외치는 구호가 내 이름으로 그 사람을 죽이지 말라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형수였던 김대중 대통령이 취임한 이후 한국에서는 10여 년간 사형이 집행되지 않았다. 이로써 한국은 사실상 사형 폐지국이 될 수 있었다. 그러나 법률상 사형 폐지국으로 가는 길은 험난하다. 사형 폐지 특별법안은 15대 국회부터 매번 발의됐으며 17대에는 국회의원 과반수 이상이 동의했다. 그러나 모두 표결에 이르지 못한 채 폐기됐다. 그리고 2010년 2월 헌법재판소는 사형제도가 합헌이라는 결론을 내렸다.
재판관들의 일방적인 고백처럼 그냥 사형은 죽음에 대한 공포를 이용하는 거니까 당연히 예방 효과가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연구 결과들을 보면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근데 헌법재판소는 그런 것들을 무시하고 순전히 어떤 뭐 본능 내지는 직관 뭐 이런 거에 의해서 사형이 범죄 예방 효과가 있다라고 그냥 선언해 버린 거죠. 네, 이와 같은 것은 법적인 논증이 아니라고 정치적인 선언이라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전 세계의 완전한 사형 폐지를 위해 활동하고 있는 국제 앰네스티는 77년 스톡홀름 선언을 발표한다. 당시 사형을 폐지한 국가는 불과 16개국이었으나 지금은 140개국이 사형을 폐지했다. 한국에서도 89년 한국 사형폐지 운동협의회가 설립되는 등 다양한 사형폐지 운동이 활발하게 진행 중이다.
사람이 사람의 생명을 뺏을 권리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목숨을 뺏는 목숨형을 우리가 인류가 유지해야 되느냐.
사형을 폐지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타인을 위험한 범죄자라고 함부로 낙인 찍지 않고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그런 인식하에서 범죄 정책을 모색하는 첫걸음이 될 수 있을 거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요.
가족들을 위해서 사형에 처한당해서 죽은 사람이 살아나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설사 그 가족들이 그렇게 원한다 하더라도 국가는 말하자면 그 인권을 지킬, 그리고 도덕을 지킬 그런 책임이 있습니다.